안녕하세요. 싹맨입니다. 지금부터 인간행동과 사회환경 제팔 장 정신역동이론 중 프로이트의 정신분석이론 OX 고급 기출문제를 시작하겠습니다. 편안하게 들으면서 함께 정답을 맞춰보세요.
문제 일. 인간이 가진 자유의지의 중요성을 강조하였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문제 이. 인간의 정신에너지 체계는 폐쇄 체계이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문제 삼. 자아는 의식, 전의식, 무의식의 세 측면을 모두 가지고 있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문제 사. 프로이트는 실수행위를 통해 무의식이 작용하는 증거를 파악하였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문제 오. 자아는 일차적 사고과정과 현실원칙을 따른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문제 육. 초자아는 성격의 실행자이자 마음의 이성적인 부분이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문제 칠. 초자아는 현실원리에 지배되며 성격의 실행자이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문제 팔. 자아는 이차적 사고과정과 현실원칙에 의해 지배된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문제 구. 원초아, 자아, 초자아는 출생 시부터 형성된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문제 십. 초자아의 특질은 자아이상과 양심으로 구성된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문제 십일. 구강기는 자율성과 수치심을 주로 경험하는 시기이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문제 십이. 잠복기에는 원초아가 약해지고 초자아는 강해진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문제 십삼. 생식기에는 오이디푸스 엘렉트라 콤플렉스가 강해지는 시기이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문제 십사. 거세불안과 남근선망은 주로 생식기에 나타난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문제 십오. 불안은 공포 상태로서 위급한 상황에 적합한 방법으로 반응하지 못하는 것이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문제 십육. 도덕적 불안은 원초아와 초자아 간의 갈등에서 느끼는 양심에 대한 두려움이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문제 십칠. 반동형성은 부모의 가장 싫은 점을 자신이 닮아가며 그대로 따라하는 행동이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문제 십팔. 효도를 다하지 못한 죄책감으로 독거노인을 극진히 부양하는 자식의 경우는 방어기제 중 승화에 해당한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문제 십구. 내면화는 심리적 갈등이 근육계통의 증상으로 나타나는 방어기제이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문제 이십. 지원한 회사에 불합격한 후 그냥 한번 지원해본 것이며 합격했어도 다니지 않았을 것이라 생각하는 것은 방어기제 중 합리화에 해당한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의 문제를 반복해서 들으면서 완벽히 암기해보세요. 혹시 정답이 왜 O인지 X인지 궁금하다면 영상 댓글 대신 싹맨 연구소 OX 해설 게시판에 남겨주세요. 연구소 링크는 설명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싹맨 김진원 교수가 언제나 여러분의 합격을 응원합니다. 오직 긍정. 하나, 둘, 셋. 파이팅!